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은 타우크로스고요. <clears throat> 자, 먼저 한시 암흑동맹을 선택하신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네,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제갈고루라고, 예, 전략가라고 하네요. 이분. 음, 어떤 전략을 보여주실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전매특허 우주방, 우주방어, 예, 아주 그냥 버티기의 대가 로또 칠십칠 휴먼입니다. 아홉 시네요. 똥배짱 플레이의 대가죠. 네, 서브 영웅 <laughs> 몰빵러시 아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음. 자, 일단은 fast 멀티인가요? 네, 꼬고루 지금 fast 멀티 가네요. 자, 일단 fast 멀티 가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페말 가고 있고요. 자, 이번에도 입구 막기 one barrack training 가고 있는 로또 칠십칠 휴먼입니다. 자, fast 멀티 가고 있고요. 바로 챔버 블러드 먼저 완성시키고 스파이더 타워 준비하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바로 스파이더 타워 짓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요, 일단은 워리어 하나 뽑고 템플 오브 아모스 올라가고 있는 로또 칠십칠 휴먼입니다. 자, 포트리스 완성했네요. 네, 일단 포트리스 완성했고요. 자, 워캠프 두 개까지 올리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자, Corrupt Wood까지 올라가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이고요. 자, 러스렌트 생산 들어간 로또 칠십칠 휴먼입니다.
자, 오크파이터 조금 뽑아주는 모습이고, 야, 지금 타란툴라 타워로 다 업그레이드 했죠, 지금. 네. 데디님 계신가? 하솜데디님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하솜데디님은 일하시느라 바빠요. 네. 그분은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이라서 굉장히 바쁘신 분이죠. 자, 일단은 로또 칠십칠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타란툴라 타워 굉장히 많이 박혀 있고요. 오크파이터도 있어서 뚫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원서치를 못해가지고 이제서야 확인했죠. 네, 앞마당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몰라요. 자, 그리고요, 아, 입구 뚫기까지 허용해버렸네요. 오크파이터가 개꿀이에요. 자, 셀링까지 찍어내고 있는 로또 칠십칠 휴먼. 휴먼 입구 쪽에 barrack을 짓는 건 왜 그렇죠? 어차피 여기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유닛에 안 낑겨요. 기본적으로 커프가 이제 입구 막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네, 암흑동맹이 이긴다의 한 표입니다. 최근에 하섬대디님 게임 못 본 것 같은, 네, 많이 바쁘세요. 음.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돈 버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경기 다시 이어서 들어가면요. Ancient Candle 올라가고 있고요. War Camp 네 개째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방송 오래 하다 보니까 하섬대디님 역시 팬이 많다는 걸 또 새삼 느끼네요. 음, 보죠. 자, 이번에 아처와 셀링 그리고 러스텔런트 한번 러쉬 가려고 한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죠. 로또 칠십칠. 일단은요, 앞마당 멀티가 없기 때문에 앞마당 멀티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peasant가 좀 수상하게 움직이긴 하는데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오파이터가 내려온 거 확인했고요. 그렇죠. 좀 진영을 갖춰야죠. 일단 병력을 좀 뒤로 빼놓네요. 거꾸로. 자, 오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오거 생산 중인 꼬고루 암흑동맹이고요. 자, Spore Plant. 예, 건설하고 있는 거 보니까 또 Shadow Puppet 또 갈 것 같아요.
자, 보죠. 자, 쪼이기 들어가고 있는 이타주의자, 아니 이타주의자한다. 로또 칠십칠 휴먼입니다. 자, 저 연사력 업그레이드 오십 퍼센트까지 완료됐고요. 자, 일단 가드포스트 하나 완성했습니다. 아, 이건 걸려요. 이건 걸려요. 아, 이거, 이거, 예. Peasant 죽었네요. 아쉽네요. 네, 어서오세요. 자, peasant가 조심스럽게 지금 가드포스트 했는데, 자, 오거 이끌고, 자, 내려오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 자, Bloodlust! 자, cleric heal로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있는데, 오거가 깊숙하게 싸먹기 들어가면서 막을 수 있을까요, 과연? 저, cleric heal빨로 아주 그냥 싸우고 있지만, 오거 뚝배기가 정말 강력하거든요. 자, 뚝배기. 하지만 cleric 일단 heal로 버텨내고 있는 로또 칠십칠. 그러나 후속부대에 왔고요. 자, 셀린밖에 안 남았습니다. 가드포스트 들어가야죠. 다시 들어가야죠. 자, 셀린 피가 얼마 없네요. 오지게 안 죽어요. 야, 지금 셀린 피가 얼마 없어요. 예. 셀린 피가, 셀린 피가. 자, 야, cleric으로 일단 한번 버티기 성공한, 예, 꼬고루 아무, 야, 로또 칠십칠 휴먼. Cleric이 진짜 극혐이긴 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가드포스트 쪼이기 들어가고 있는 로또 칠십칠이고요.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꼬고루는요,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일단 dirigibl까지 나왔고요. 오히려 그냥 오크파이터 태워서 본진으로 갈 것 같아요. 굳이 여기 타워 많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 못 들어가거든요, cleric 가지고는. 자, 일단은 dirigible 태워서 drop rush 가고 있는, 네, 꼬고루 암흑동맹입니다. 자, 앞마당 없는 거 확인했죠. 오, 앞마당 없네. 그럼 본진으로 가야지 하면서 dirigible 내려가죠. 자, 내려가는데요. 일단은 봤을 것 같은데 아직 반응 없어요. 자, 일단 호박 던지기. 예, 일단 호박을 던지면 일단은 한 이 초 동안 움직이지 못합니다. 자, 본진 뚝배기 러시 하고 있고요. 이제서야 확인한 로또 칠십칠 휴먼. 아이고, 뚝배기 다 깨지네요. 피 오직 홀리네요. 아이고, 본진 털리면서 지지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지네요. 네, 이렇게 해서 꼬고루 암흑동맹이, 네, 로또 칠십칠 휴먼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